안녕하세요. 전라북도 김제에서 어, 오늘 발표하기 위해서 어, 온 지애의봄향기 함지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귀 기울여 주세요, 여러분. 어, 저는 사실 어제 저녁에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어, 아침에 사실 여덟 시도 안 돼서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내비를 찍으니까 종로에서 왔는데 내비를 찍으니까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시 삼십 분부터 삼십 무대에서는 일자리 박람회에서 준비한 맞춤형 특강, 농산물 상품가치 향상과 라이브 커머스 활용 방안을 주제로 하는 통하는 농부, 통하는 농업 특강이 진행됩니다.
남산 삼 호 터널로
농산물의 상품가치 향상, 판로 개척, 유통 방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안내를 남산 삼 호 터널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두 시 삼십 분까지 삼 층 무대 앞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저는 그곳으로 오지 않고 어, 그래서 어, 오늘 내비를 찍으니까 어, 삼 호 터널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곳으로 오지 않고 소월길 남산 순환도로로 왔어요. 그랬더니 어, 좀 돌긴 했는데 훨씬 더 빨리 도착하게 됐어요. 어, 오늘 제가 발표하는 내용들이 어, 조금 돌아가긴 하지만 어, 여러분들한테 혹시 좋은 음, 정보가 되기를 바라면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한번 보시겠어요? 술 잘 빚는 예쁜 언니죠? 재밌죠? 어, 저는 어, 전라북도 김제에서 그리고 또 서울에서 양조장을 하고 있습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목차가 어, 지애의 봄향기라는 상호로 어, 김제의 꽃이 되다, 잘 나가던 차도녀, 귀농결심, 술 잘 빚는 예쁜 언니가 되기까지 어떤 경험들을 했는지 어, 차도녀는 저렇게 제목에 남대문과 동대문의 의류 도매업, 그리고 사랑의 전화, 노래 강사, 그리고 귀농 결심을 할 때는 어, 이천구 년도에 폐암, 어, 십일 년도에 폐섬유종, 그 다음에 십이 년도에 귀농을 하고 어, 십삼 년도에 농업기술, 김제시 농업기술센터를 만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술 잘 빚는 예쁜 언니가 될 때는 어, 저렇게 좀 길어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어, 잘 나가던 차도녀. 제가 몇 년 동안 저 귀농한 지 지금 십일 년째거든요. 어, 그 전에, 귀농하기 전에는 남대문과 동대문에서 의류 도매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 잘 나갔겠죠. 음, 잘 나가는 중에 사실은 음, 제가 하고 싶어 하는 일들이 봉사활동이었어요. 그래서, 어, 삼십 대, 제가 지금 오십 대인데 삼십 대에 저는 노래 강사를 했습니다. 가게에 알바를 두고 돈 벌 일이 아닌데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전화 혹시 들어보셨어요? 음, 옛날에 코미디언 심철호 씨가 지금도 이거는 있거든요. 거기서 제가 전화 상담, 사랑의 전화를, 음, 봉사활동을 했었습니다. 어때요? 서른한 살 땐가 봐요. 예쁘죠? 감사합니다. 어, 이제 제가 귀농 결심을 하게 된 계기, 계-, 이천구 년도에 폐암을 알았어요. 그리고, 어, 폐암이 오고 난 뒤 수술을 하고, 음, 그래도 나 시골 가서 못 살아, 어떻게 살아 라고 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년 후에 십일 년도에 폐섬유종이 다시 생겼어요. 그때는 갈비뼈를 사실은 십이 센티미터를 잘라내야 했습니다. 그때 정신 차리게 됐죠. 어, 아니다, 이건 환경을 바꿔야 된다. 그래서, 어, 이천십이 년도 귀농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태어났던 곳 전라북도 김제로, 어, 내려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어, 김제시 농업기술센터를 정말 운 좋게 만났어요. 이게 제가 이제 새로운 인생, 인생 이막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 농업기술센터를 만나서입니다. 어, 저는, 어, 십이 년도에 귀농을 하고 십삼 년도부터 김제시 전통가양주 연구회를 만나게 돼요. 그래서 현재까지도 한 십 년 동안, 어, 김제시 전통가양주 연구회를 만나서 엄마 역할을 계속 했었어요. 어, 총무 역할을 했었죠. 그러다가 현재는 제가, 어, 가양주 연구회 올해는 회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들하고, 어, 지평선 축제에 나갈 때 술도 많이 빚고, 음, 김제 쌀로 빚은 술도 알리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제시 정보와 농업연구회, 이거는 굉장히, 어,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연구회를 만나서, 어, 많은 공부도 했습니다. 어, 발효 공부도 하고 여러 수업을 받으면서 음, 저 자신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됐죠. 그런 시간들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강소농, 강소농도 굉장히 중요한데 강하면서 자, 작은 농업인데요. 제가 작년에도 어, 강소농 우수 사례 전국 이십 위에 들어갔어요. 이십 위에 들어가고 또, 어, 여기에도 많이 계시는데, 어, 이십 인 중에 또 삼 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어, 소극장에서 토크쇼도 했었습니다. 네, 저는 어떻게 알려져 있냐면, 어, 에스엔에스로 귀농 성공한 사람 요렇게 알려져 있더라고요. 어, 저도 몰랐는데 제가 조금 유명하더라고요. 유명해졌더라고요. 왜냐라고 생각을 했더니 제가 어디 가서든 귀농귀촌인들 제가 강의도 하고 이럴 때, 음, 늘 하는 말이 이거예요. 혹시 여러분은 집 주소를 기억하시죠? 당연히 집 주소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데 혹시 에스엔에스상에 가상의 공간에도 집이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어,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인생 이막을 살면서, 어, 돈을 많이 들고 간다면 사실, 어, 힘든 농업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냥 놀면서 여행 다니면서 살겠죠. 하지만 우리가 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나를 어디에 알릴 것인가죠. 어, 결론은 내 주머니에 좀 여유 자금이 있어야지, 어, 약간의 그 경제력이 생겨야지만이 행복 추구를 할 수, 하면서 살 수 있으니까요. 어, 그렇다면, 어, 에스엔에스. 저는 블로그를 이야기합니다. 좀 떼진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제가 귀농을 하고 첫 번째 한 일이 바로 집을 만드는 일이었어요. 집을 지었죠. 에스엔에스상에 블로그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저의 일상, 내가 무슨 일을 하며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농사를 짓는지, 그리고, 어, 풀을 뽑거나 아니면 수확할 때 여러 가지 감정들이나 이야기들을 올려놨을 때, 그 첫 번째는 사실은 귀농귀촌에 대한 이야기를 올렸었는데, 어, 문의 전화가 오더라고요. 어, 음, 어떤 식으로 해야지 귀농에 실패하지 않나라고. 그래서 저는, 어, 시작한 게, 어, 귀농에 실패하지 않으려면 어떤 방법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연구회나 김정농이나 강소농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는 전라북도의 그 장점이, 정말 중요한 장점이 농수산대학교가 있어요. 한국농수산대학교가 있는데 제가 농수산대학교에서, 어, 가공학과,
화면 꺼져가지고 제가 이렇게 화면.
가공학과를 다니고 또 화훼도 다니고 공부를 정말 열심히 많이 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수료와 또 자격과 상장 여러 가지를 받았겠죠. 어, 그리고 이거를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함지애 하면은 어, 여러 이야기가 나오죠. 여러분도 혹시 지금 핸드폰 가지고 계시면 네이버에 함지애를 검색해 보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음, 어, 어. 제가 간밤에 꿈을 꿨는데 어, 사실은 이게 그냥 피피티 자료를, 일반적인 피피티 자료를 만든 게 아니라 사실은 미리 캔버스로 제가 조금 앞서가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까 하고 만들었는데 얘가 조금 안 되네요, 잘.
메인 화면으로 띄워주시겠어요? 예, 제가 지금 꺼, 자, 꺼져서.
어, 그래서 앞장 농수산대학교까지 말씀드렸죠. 저는 농수산대학교 다니면서 과대표도 하고 적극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열심히 해서 과대표도 하고 당연히 어, 상장도 받았겠죠. 진흥청이 가깝죠. 진흥청장 상도 받고 어, 그랬습니다. 저 사진들은 제가 가양주 연구회 회장이기 때문에 저희 회원들이 같이 모여서 술도 빚고 누룩도 디디고 토론도 하고 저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어, 술 잘 빚는 예쁜 언니가 됐습니다. 어떻게? 음, 천연발효 식초. 맨 처음에는 사실은 천연발효 식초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식초 만드는 과정에서 첫 번째 지금 현재 제 스승님인 어, 무형문화재 육십사 호 이현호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나중에 이제 한 사 년 전에 박록담 선생님을 만나게 됐는데요. 어, 전라북도에서 식초, 천연발효 식초와 술을 빚다 보니 조금 더 넓은 세상은 없을까라는 생각에 음, 검색을 하다가 어느 날, 어, 인터넷에 술 대회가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어, 충남에, 어, 발-, 우리 발효술 대회를 나갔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소주만 나갔는데, 어, 입상 하나쯤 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증류주 부분에서 대상을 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십 년도에는 아, 조금 더 큰 대회를 나가볼까 싶어서 대한민국 명주대상에 나갔어요. 어, 거기는 제가 여기는 소주 부분이, 증류주 부분이 직접 시연을 하는 거거든요. 출품을 하는 게 아니라 시연을 하는 건데 거기 나가서, 어, 스토리상과 그리고 동상을 탔어요. 근데 스토리상은 제가 농부거든요. 농부여서 천지미록이라는 술로 나갔어요. 천지미록. 스토리상은 스토리가 뭐냐면 어, 하늘천 땅지 아름다울 미 복록이에요. 하늘이 보시기에, 어, 술이라는 게 우리에게, 어, 유익한 그리고 용기를 주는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하늘이 보시기에, 음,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술을 빚어서 인간에게 주니 복을 내려줬다. 아름답게 마음을 여겨서, 어, 복을 줬다라는 그런 뜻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십일 년도에 다시 술대회를 나갑니다. 제가 현재, 현재 출시되는 술이 초야라는 술인데 그 술로 대회를 나가서 이번엔 대상을 탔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대상을 타고 사실은 상금을 받겠죠. 근데 이제 상금 이야기는 조금 더 있다 하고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에 작년이죠. 작년에는, 어, 어떤 선생님이 저희 집에 취재를 와서 인터뷰를 하다가 술 시음을 한 거예요. 그리고서는, 어, 한번, 어, 선생님 이거 대회 한번 나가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엠비씨 우리술 어워즈에 출품을 하게 됩니다. 청주하고 탁주하고. 근데 그곳에서 입상 하나쯤은 할 거라고 <laughs> 당당하게 자신했는데, 어, 대상을 타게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술이 뭐뭐가 있는지 혹시 아세요? 술 드시는 분. 막걸리 있죠? 탁주라고 하죠? 그리고 청주가 있고 소주가 있고 그 다음에 와인이 있잖아요. 과실주. 그 네 개 중에 과연 대상이 있을까요? 아니 왕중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를 어, 사회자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초야라는 술로 왕중왕까지 탔습니다. 저 진짜 왕중왕을 탔을 때는 정말 대단하게, 어, 너무 놀라웠어요. 저렇게 탔는데 제가 과연, 어, 무엇을 하며 살았을까요? 음, 사실은 대회 나갈 때마다 상금을 탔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천연발효 식초를 한다고, 어, 국비로 음, 사실은 지원을 받았어요. 팔천만 원을 갚지 않아도 되는 팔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근데 저는 고민을 했어요. 이 팔천만 원을 과연 전 빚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갚지 않아도 되지만 제 마음으로는 빚이 돼서 과연 이걸 어떻게 제가 다시 환원을 할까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어, 일 년에 백만 원씩만 해도 제가 죽기 전에 다 팔천을 못 갚겠는 거예요. 근데 일단 시작을 하자 해서 어, 십구 년도부터 제가 시작을 했어요. 어, 연말에는 현금으로 하고 또 여름에는 제가 이제 농부니까 콩농사도 하고 보리농사도 하고 하다 보니까 미숫가루를 만들어서 요즘 시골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 어르신들, 어, 아니면 결손가정 도움이 될까 해서 미숫가루를 만들어서 여름에는 이제 그렇게, 어, 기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대회를 나가니까 상금이 나오잖아요. 백만 원도 타고 이백만 원도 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겠어요? 세금 떼고 나니까 한 백구십 얼마 나오더라고요. 저 절대 쓰지 않았고 그냥 전부 다 기부했습니다. 근데 <laughs> 이게 제 행복인 거예요. 제가 이렇게 베풀고 나니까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여 밑에 농촌진흥청장상이나 농림식품부 장관상이나 어, 그리고 이 사진에 보면 밑에서 맨 오른쪽 국제 나눔공헌 대상 같은 거는 제가 설마 그냥 뭐 김제에다만 기부를 했겠습니까? 또 다른 곳에도 했, 이건 좀 감춰야 되는데 자랑하는 겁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 네, 기부를 하다 보니 저렇게 저런 상도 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상은 많이 탄 것 같습니다. 어, 저거는 이제 맨 위에 오른쪽 사진은 사실은 제가 징계맹계 우리술 협동조합의 이사장입니다. 어, 활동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 그런 위치까지 왔는데 저희 협동조합은 사실은 이윤 추구가 목적이 아니고, 어, 술을 매개로 해서 전라북도를 알리고 전라북도의 문화와 예술과, 어, 농민들의, 어, 삶, 삶이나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알려볼까라고 해서 협동조합을 만들었고요. 어, 조합원들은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그리고 저의 현재는, 어, 서로서로 양조장이 있고요. 사실은 이 서로서로 양조장은 서울에 있습니다. 종로에. 어, 초야라는 술과 하선음, 좌우연, 순애보 현재 출시가 됐고요. 술 이야기를 하자면 초야는 첫날 밤입니다. 처음 초 밤야.
근데 첫날 밤, 설마 제가 연인과 부부의 첫날 밤만을 얘기했을까요? 인연법에 대한 이야기도 들어가 있겠죠. 어, 저는 오늘 발표를 하기 위해서 어제 저녁에 어, 길이 너무너무 막히는데 한 여섯 시간 차 끌고 왔나 봐요. 근데 오늘 이 자리에 아침에도 여덟 시 전에 도착을 했는데 굉장히 설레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전 사실은 이거보다 큰 무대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 뭐 편하게 이야기하자, 내, 나의 이야기를 나눠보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초야라는 단어는 어, 설레이고 또 우리가 만남은 즐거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달콤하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향기, 향기롭다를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어, 짜릿함인데요. 음, 과연 제가 지금 말씀드린 네 단어가 초야 술 속에 들어갔을 때 어떤 맛이 날까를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술은 어, 꽃술이에요. 백화주이고, 그리고 어, 여름에 마실 수 있는 과화주라고 합니다. 네, 발효법에서 제가 달콤함도 만들고 어, 향기는 꽃으로 만들었어요. 어, 술 이야기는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요. 현재 김제시 가양주 연구회 회장 역할도 맡고 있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협동조합의 이사장 역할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귀농귀촌 선도농가이면서 어, 실습 교수도 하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봄부터 엊그제도 체험이나 강의를 해드렸고, 어, 내려가서 토요일 날도 귀농귀촌인들 체험이 있어요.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에도 사실은 그 기전대학교에서 또 오시기로 했는데, 이런 일들을 하고 있으며 어, 전통주 교육을 김제시에서 활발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뭐 사실은 돈을 벌자 이런 목적보다 김제의 쌀로 어, 저희 농민들이 생산하는 그 쌀로 좋은 술을 빚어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김제에 사실 안타까운 게 이렇다 할 술이 없어서 제가 앞장서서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또 하나의 현재는 있는데 제가 해- 이게 지금 자료가 잘 안 나오네요. 어, 그냥 마감을 하고요. 어, 제가 현재 김제에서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어, 좋은 일을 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귀농귀촌인들한테 귀감이 될 수 있고 또 실패하지 않는 그런 귀농귀촌인들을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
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어, 네이버나 어, 검, 다음에 검색을 하셔서 또 술 관심 있고 식초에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잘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의 초야가 그리고 순애보가 어, 전 국민이 아는 그날까지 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거고요.
잠시 후 세 시부터 일 층 비즈니스 라운지에서 농촌진흥청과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이 함께하는 특화기술장터 기술설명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다소 이런 장소에서 발표를 하다 보니까 좀 어수선해서 잘 전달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관람객분들께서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어, 귀농 너무 아름다운 일입니다.
잠시 후 세 시부터 일 층 비즈니스 라운지에서 농촌진흥청과 한국
감사합니다.